구독자 1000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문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당일 급등할 만한 종목도 무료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기 앞서서 간단한 시황 좀 볼 텐데, 일단은 비트코인 한때 3,100만원을 돌파를 했다. 투자자들 내일 CPI가 있죠. 발표를 주시하고 있다. 그리고 아래 내용 좀 확인해 보게 되면 사실 호재성 기사들 내용입니다. 여기 내용 보면 블랙록 등의 주요 기업이 현물, ETF 신청 이후에 발생을 했다. 그리고 또 아래 내용이 있습니다. 자, 주요 기업의 비트코인 ETF 신청에 대해서 제이 클레이튼 전 SEC 위원장의 우호적인 발언을 언급을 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내용, 아까 제가 위에 별표를 쳐놨죠. 2024년도 말까지 12만 달러까지도 도달할 것으로 전망을 했다. 지금 비트코인을 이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건 저는 100% 동의하기는 어렵다. 그 이유 중 하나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린다라고 하면, 자, 요런 내용이 또 있습니다. 7월 기준금리 25bp 인상 가능성 94.2%. 무슨 말이냐? 금리 인상한다. 금리 인상하게 되면 오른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많이 우리는 경험치가 쌓여있다. 아무리 좋은 기사 나온다라고 해도 금리 인상하게 되면 떨어진다. 자, 무조건 기사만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또 단기 고점에 물렸다가 손절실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차트에서도 해당 내용이 맞는지를 한번 체크를 좀 해볼 건데, 일단 기사에서는 우상향을 바로 할 거라고 했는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 좀 드렸지만 현재 기준 데드 크로스 나왔다.
그리고 왼쪽 어깨와 머리가 출현했기 때문에 조정 가능성이 더 크다. 조정 이후에 어깨를 만드는 이런 차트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면 현재 기준으로는 단기 데드 크로스 나왔기 때문에 조정이 들어올 것이다. 일단 제가 지대를 하나 설정을 좀 해놨었는데 3770만원 구간, 이 구간까지는 좀 눌릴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저점을 내리겠죠. 그리고 난 이후에 지지를 받게 되면 한 번은 올라갈 것이다. 아래 어깨라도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한 번은 올라갈 것이고, 자, 올랐을 때가 중요합니다. 이게 떨어졌다가 올랐을 때 이 도지 캔들 만들면서 다시 우하향하게 되면, 자, 그러면 어깨, 머리, 어깨 나왔기 때문에 조정폭이 깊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번 조정이 들어오고 난 이후에, 자, 이렇게 조정이 들어오고 난 이후에 상승이 나왔을 때 이 머리를 뚫는 봉이 나와준다. 그러면 급등을 한다. 자, 이렇게 체크가 전부 다 좀 되고, 일봉만 봤을 때는 일단은 눌림이 맞다. 그리고 이슈에서도 역시나 눌림이 맞고, 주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주봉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면 사실 주봉 기준은 아직은 괜찮습니다. 아직은 괜찮다. 하지만 이 다음 주 기준으로 했을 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해당 가격 3770만원이 돌파가 된다라고 하면, 자, 음봉이 나온다라는 얘기인데, 이러면 좀 급하게 내려갈 수 있다. 그리고 난 뒤에 여기서 한 3천만원대 초중반 구간에서 잡히고 다시 올라오는 봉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 즉 3770만원은 깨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제가 좀 선들을 조금 이렇게 치워볼 텐데, 결과적으로 우리 다시 한번 큰 눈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쌍봉을 만든 이후에 아래 어깨 만들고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깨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쌍봉 이후에 하락, 그러면 아래에서 삼중바닥, 현재 삼중바닥을 만들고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적어도 이번에 상승점 나오게 되면 어깨점 만들 수 있다. 자, 이거는 주봉 기준입니다. 자, 월봉 기준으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기준도 마찬가지다. 현재 쌍봉 만들어줬고 현재 어깨라고 표현할 수가 없다. 조정 이후에 이번에 어깨 출현할 수 있다. 자, 월봉 기준이기 때문에 사실상 봉 하나 만드는데 한 달씩 걸립니다. 자, 그럼 이 어깨가 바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건 역시도 계속 오른다 하더라도 세 번 연속으로 오른다 하더라도 3개월 후, 자, 그러면 10월이나 돼야 가격이 많이 오를 수 있다. 자, 양봉이 이번에 음봉이 양봉 전환되고 한다 하더라도, 자, 어깨점 만드는데 아무리 빨라도 3개월. 자, 여기서 음봉 하나 나와주고 양봉 나온다라고 해도 4개월. 자, 그리고 조정이 한번 두 달 정도 거치고 난 뒤에 올라간다라고 하면, 자, 그러면 6개월이 될 수도 있다. 즉, 내년 1월 <clears throat> 비트코인 가격 7천만 원 가능성도 충분하다. 비트코인 조정이 단기적으로 들어온다 하더라도 사실상 파동의 자리, 이 자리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문제 없습니다. 우상향이 맞고 다만 4천만 원 기준 단기 조정은 들어올 수 있다. 요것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 다시 한번 내어드리면 비트코인 단기 조정 올 것이다. 하지만 파동의 시작점 3,770만원 구간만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 단기 조정 이후에 다시 우상향 파트 나올 것이다. 단 3,770이 깨지면 마지막 방어선인 시가자리죠. 3639, 3,639만원 이거 깨지면 저는 한동안 지켜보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말이냐? 한번 매도 이후에, 자, 이 자리에서 매도 이후에 조정 나오고 다시 오르는 봉이 뭐 도지캔들이라든지 오를 수 있는 바닥 차트가 잡혔을 때 매수 들어가는 게 맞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에 좀 물려 있는데 현재 가격대가 아니라 정말 높은 가격대에 물려 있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 아니면 비트나 이더 이런 건 상관없습니다. 자, 근데 나머지 자발트라고 하죠. 작은 소형 알트에 물려 있는데 너무 고점에 물려 있어서 어떻게 탈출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좀 그날그날 급등할 만한 코인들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물려있는 종목들 탈출하는 방법들 제 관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정말 그날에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오전 8시 30분에 100% 무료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